결국 파산했습니다. 충북 괴산에 있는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. 2023년도에 이 집을 샀습니다. 얼마에 샀냐면 3억 9,700만 원에 샀습니다. 와, 거의 4억이네요. 전액 현금으로 집을 사지 못했고 대출을 받았습니다. 근저당권을 설정했는데 채권 최고액이 2억 4,200만 원, 약 2억 정도 대출을 받은 것 같아요. 이 대출금 2억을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파산을 한 거예요. 4억짜리 집을 2억 대출받아서 사고 파산하는데 불과 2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제가 경매 물건을 참 많이 분석을 해봤는데 특히 시골집은 대출받아서 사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시골에 이사를 가도 기존과 동일한 소득을 얻거나 더 많이 돈을 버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괜찮은데, 그런데 보통 시골에 이사가는 분들 중에서 소득이 더 줄어드는 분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매매던 경매던 대출을 받아서 시골집을 사는 것은 반대합니다. 파산하는데 얼마 안 걸려요.